자, 주니어 탐정들. 그린초에는 자율주행 서비스 로봇이 물건을 배달하며 학생들의 편의를 도와주고 있다는 것 다들 알고 있지? 그런데 최근 이 로봇이 학교에서 문제를 일으켰다고 한다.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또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영상을 보면서 같이 생각해보자.
응? 웬 리코더? 이건 아린이 준비물인데? 어? 아린이의 준비물을 내가 가져왔네. 어쩌지? 어, 어떡해. 아린이 곧 음악 수업일 텐데. 아, 이제 수업 시간이라 가지도 못하고. 아, 맞다! 자율주행 서비스 로봇 소놀봇이 있었지? 소놀봇, 아린이한테 안전하게 배달해줘.
자, 다들 리코더 챙겨왔죠?
어, 어디 갔지?
아린아, 소놀봇이 전해줄 게 있다는데?
저한테요? 어, 내 리코더잖아. 아, 다행이다. 고마워, 소놀봇.
잠깐만, 소놀봇. 이거 비밀일기장인데 여기 적힌 이름 보이지? 꼭 잘 전달해줘.
어, 내가 이런 일기장도 있었나? 암튼 고마워, 소놀봇. 어? 어? 이거 유빈이 거잖아.
어, 저, 저게 왜 유민이한테 간 거야? 소, 소놀봇! 이게 어떻게 된 거야? 일기장에 적힌 이름 보고 전달해달라 했잖아!